좀 혼자 있으면 외롭다 느껴지는 그런 점들이 없어요?
없어요. 너무 행복해요.
네, 혼자는 최고.
<laughs>
<laughs> 어.
어,
반지하지만 어 여기 괜찮다고 생각했어요. 갔는데 한 달 안으로 현장에서 곰팡이 조금 있었어요.
아, 천장에. 아.
매일매일 보고 있으니까 잘 몰랐어요.
응.
사진 찍었어요. 그 다음 십 일 후에 사진 찍어서 아니 정확하게 <laughs> 커졌어요. 이게.
안녕하세요. 서울에 살고 있는 외국인들과 솔직 담백한 이야기를 하는 곳 서울 인사이더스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저는 미스터 리고요.
메리입니다.
오늘도 메리와 함께 만나볼 게스트가 있어요.
알제리에서 온 일리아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엘리아스라고 합니다. 알제리 온 사람이 지금 경북대학교 아이티 박사 하고 있는데 유튜브 콘텐츠 크리에이터 하고 있어요.
박사도 하면서 유튜브도 하고 있는 우리 이런 걸 또 다재다능하다라고 하는데 정말 멋진 분을 또 오셨습니다.
두 분. 네.
자, 그리고 다음 분은 서울에 사는 런던 여자 다이애나 왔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전 다이아나예요. 런던에서 태어나고 한국에서 사업 운영하고 있어요. 책 쓰고 있고 콘텐츠 만들고 있어요. 인스타에서.
한쪽은 인스타파, 한쪽은 유튜브파.
<laughs>
오케이. 아주 콘텐츠를 다양하게 만들고 있어가지고 오늘 요거 찍는 거 좀 인스타에 올라가나요?
올리고 싶어요. 네.
<laughs> 유튜브에도 올라가요?
네.
아, 영광입니다. 자, 오늘 두 분을 좀 모시고 여러 가지 솔직 담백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하는데 오늘의 주제 뭔가요?
예.
바로 서울에서 어디서 살아요? 라는 주제입니다.
어디서 살아요? 아, 일단은 서울에 왔으면 집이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
맞아요. 어디서 살아야 되죠?
예, 특히나 이 추운 겨울을 맞이하면 따뜻한 나만의 공간, 나만의 집, 마음을 푹 놓을 수 있는 곳, 그런 곳이 좀 필요한데 요 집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두 분 어디서 살고 계세요?
처음 한국 왔을 때 기숙사 살고 있는데 이 년 후에 원룸, 처음에 작은 원룸, 그 다음에 큰 원룸 살고 있어요.
원룸. 다이애나는 어디 살고 있어요?
서울의 서쪽에서 살고 있어요. 거기 너무 좋아요. <laughs> 네.
아, 서울의 서쪽. 어.
처음에 왔을 때 뭐 신림 쪽에 살다가 뭐 신사도 가고 홍대도 가고 근데 사람 너무 많아요.
네.
홍대랑 <laughs>
네, 네.
어.
신사.
그래서 오늘 게스트분들에게 좀 어떤 질문을 좀 드려볼까요?
첫 번째 질문은 처음에 한국 왔었을 때 여러 가지 집을 찾을 때 개념들 있잖아요.
음.
예를 들면 전세, 월세.
아, 전세, 월세, 이게 도대체 뭔가?
아, 네.
네.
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?
아니요. 처음 왔을 때 보증금 무슨
보증금,
아, 보증금.
뜻이에요? 네, 보증금 무슨 뜻이에요?
계약서.
계약서 무슨 뜻? 이렇게 너무 어려워요.
맞아요. 이 개념을 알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. 지금 지금 한국 온 지는 몇 년 정도 된 거예요?
지금 사 년 됐어요.
다이아나는 한국 온 지
오 년 반 정도 됐어요.
오 년 반?
네.
왜 이렇게 한국말 잘해 근데?
<laughs>
<laughs> 너무 잘하는데 전세, 월세 이런 거 딱 처음에 들었을 때 어려웠어요?
감사합니다. 어. 네, 너무 어려웠어요. 그래서 한국어 선생님 있었어요. 그때 한국어 선생님이랑 <laughs> 이거 전문적인 수업 받아야 될 것 같아요.
어.
세, 네 시간 동안 <laughs> 이거 설명해줬는데 한국어도 어렵지만 시스템 자체가 이해 못하니까 그게 좀 어려웠어요.
일단 한국에 왔는데 중개업소 개념을 잘 모른다 라고 한다면은 만약에 원룸이라고 한다, 보증금 한 오백만 원에 뭐 월세가 한 뭐 오십만 원이다, 삼십만 원이다, 뭐 이렇게 하면 오백만 원 처음에 내고 삼십만 원 다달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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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야 되는데 전세는 한 오천만 원을 한 번에 그냥 내버리고 아, 나 월세 안 내.
네.
그 대신 월세든 전세든 관리비는 또 따로 내야 된다
네.
음.
라는 거. 이 관리비라는 개념을 또 아시나요?
네.
어, 관리비 알아요? 어.
네, 근데 영국은 그냥 단독 주택 같은 느낌 그런 집 많으니까 그 거기는 관리비 없는데 우리 flat 어, 네네네, 아파트먼트.
아파트먼트? 네.
그럼 거기서는 관리비 있어요. 엘리베이터 있으니까. 네.
아, 그럼 수도세, 전기세, 뭐 인터넷비 이런 건 어떻게 내요?
그거는 따로 따로 <laughs> 내는데 그 네, 그거도 훨씬 더 비싸요, 한국보다.
아, 자기가 개별적으로 다 따로 낸다.
<laughs> 되게 비싸요.
얼마 정도 나와요?
한국보다 아마 열 배 이상 될 것 같아요.
열 배?
네.
우리 겨울에 난방 빼면은 가스비 십만 원 정도 나오는데 열 배면 백만 원 나오는 건데?
네, 물도 그렇게 되는 거예요.
이렇게 계약도 얘기했고 관리비도 얘기했고 월세, 전세 이런 것들 다 설명해 드렸는데 그 중에 뭐가 가장 힘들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.
집이 그 할 때 어려운 것이 한국어 잘 못하면 너무 어려워.
아,
왜냐면 이 집이 보고 싶으면 설명할 때 너무 어려워. 그리고 산 집이 그 햇빛 없어요.
햇빛이 없다.
네.
창문도 작고 막 그렇게 되는.
아, 원룸.
네, 원룸 그 좋은 원룸 너무 비싸요.
아, 원룸에서.
싼 원룸 그 할 때 좀 어려워요. 부동산, well, like when you go to the 부동산 to find the room, so you have like some requirement and you want like a nice house but with the lowest price, but the 부동산 want the opposite.
So we can say the hardest part actually finding a the good 부동산 than finding a good
Exactly. Yeah.
음.
house.
So I think the good 부동산 can make it so easy and so convenient if you find one. So for me, like I wanna like see more 부동산 that can maybe speak foreigner language, or they bring some assistant that can speak foreigner language. This might help a lot of foreigner when they come.
아무튼 한국말을 잘 못하면은 어렵더라 라는 거 있었는데 다이애나는 한국말을 잘한단 말이야.
네.
이러면은 거, 아, 그때도 한국말 잘했어? 집 구할 때도?
이 정도였지만 그래도 계약 나오는 단어들 다르잖아요, 스쿠.
어. 아.
근데 제일 어려운 거는 저도 좋은 부동산 찾기 힘들어요. 왜냐하면 다 유명한 부동산 없잖아요.
아.
근데 영국은 체인 같이 만들어진 거예요, 부동산들.
음. 어, 근데 여기는 다 개인 사장님이 다 운영하니까, 아, 여기가 좋은가 저기가 좋은가 헷갈리죠.
네. 네. 믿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다 착해 보이는데.
아. 막 말은 막 아이고 제가 좋은 집 알아봤죠. 예. 대신 부동산 중개인은 삼백만 원입니다. <laughs> 이럴 수도 있고, 예, 약간 좀 두려움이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메리가 팁을 가져왔어요.
사실 서울 글로벌 센터에서 전문가 상담 서비스가 있어요. 서울시에서 공식적으로 외국 분들을 위한 부동산 정보 광장 페이지가 바로 있습니다. 그 페이지에 들어가서 부동산 관련된 외국인들 위해서만 만들어진 부동산 관련된 정보들 다 찾아보시고 좋은 집을 구할 수 있습니다.
여기에 외국인들이 교육도 받으러 오고 계속 들락날락 한단 말이에요.
예.
네.
근데 그분들이 집을 어디서 사야 될지 모르잖아요.
음.
그래서 계약서 같은 것도 가져오면은 이 계약서가 올바른지 아닌지 그런 것도 상담해주고, 그리고 부동산 찾기 어려웠었죠. 여기 부동산 좋더라라고 얘기도 해주고 그런 상담들을 다 해준단 말이지.
그리고 그 플러스로 계약서 검토, 그리고 영어 가능한 서울시 인증 공인 중개사 연결 등을 또 합니다.
응. 응. 그러니까 예, 부동산 연결이랑 계약서 검토 이런 거 외국인한테 너무 어렵잖아.
음. 네.
이런 걸
그리고 계약서 쓸 때 육 개월 계약 없어요. That, yeah, there is no contract for six months or three months.
계약 없다. 음.
Like sometimes you have only one semester left, mm-hmm. so you want only to sign six months, but it's you're forced to sign one year.
근데 그런 거 있어요. 일 년 계약했는데 육 개월 살고 있어.
네.
근데 내가 지금 고국으로 돌아가야 돼. 그래서 이 계약을 해지해야 된다.
음.
되게 난감하잖아요.
네.
그럴 때는 다른 사람을 구해놓고 가야 된다. 계약을 일 년 한다는 게 조금 불편함이 있다.
음.
그리고 서울시 외국인 부동산 광장이라고 아예 사이트가 있어요. 서울시가 인증한 영어 가능한 부동산을 쫙 모아놔서 햇빛 들어왔으면 좋겠고요.
아, 네.
방 따뜻했으면 좋겠고요. 어, 물 잘 났으면 좋겠고요. 변기물 쫙 내려갔으면 좋겠고요. 요런 것들을 영어로 얘기했을 때 그분들이 오케이, 접수됐다.
네. 그리고 그 좋은 부동산 만나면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. 그게 어떤 원룸 구할 때 그 좋은 부동산 만났어요?
마지막 원룸, 네, 지금 사 너무 좋아요.
아, 지금 살고 있는데? 아, 너무 좋아요. 그 부동산 사장님?
네.
부동산 사장님한테 영상 편지 한번 보내.
네, 안녕하세요. 부동산님 덕분에 좋은 집을 찾았어요.
아, 아, 좋아요, 좋아요.
감사합니다.
어떻게 다이애나 좀 좋은 부동산 사장님 만나본 적 있어요?
아니요.
<laughs> 어?
<laughs> 근데 좋은 부동산 친구가 있어요.
아,
그 친구의 말은 잘 믿을 수 있는데 다른 부동산은 못 믿게 되었어요.
아, 아,
<laughs>
아, 왜, 왜, 최악의 부동산 얘기해주세요. 최악의 부동산.
있죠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그 집은 바로 위에는 그냥 일 층만 있어요. 위에, 더 위에 없어요. 그럼 좋죠. 아, 위에는 뭐 소리도 안 나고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겨울에 많이 추워요.
음, 음.
그리고, 그리고 여름은 많이 더워요.
아,
<laughs> 가스비 보고 아, 나가야겠다.
아, 가스비 또 추우니까 가스 더 틀고.
<laughs> 네. 네.
근데 그걸 소개해준 그 부동산 사장님은 어떤 생각으로 거길 소개해줬을까?
보증금은 한국은 너무 크잖아요. 월세라도. 그래서 아, 조금 더 저렴한 거 원했으니까 제 조건 안으로 합리적인 곳이었지만 근데 그런 장단점은 잘 설명하지 않았죠.
아,
네.
아, 사장님한테 영상 편지 하나 보세요.
<laughs> 조금 명확하게 투명하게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.
네.
<laughs> 네.
아, 아, 근데 그건 아주 중요한 거예요. 우리 부동산 사장님들이 외국인들이 왔을 때 명확하고 투명하게, 그리고 이 집의 어떠한 장점들과 단점들을 명확하게 얘기해 준다면 내가 집 선택할 때 잘 선택할 수 있겠죠.
예.
그럼
그리고 그 친구랑 또 살고 있었어요.
아,
예약하면 보증금 할프만.
아, 친구랑 같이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.
네, 네.
어, 친구랑 같이 살아본 적 있어요?
아니요. 혼자는 제일 편해요.
아, 맞다. 아, 아까는 이제 경제적 상황에 찾다가 찾다가 이제 이 층 집으로 갔지만 <laughs> 지금은 어, 인스타하고
<laughs>
음.
어, 책 출간하고 어, 또 좀 사업도 하고 있고 이게 지금 있는 거야. 다이애나가 지금 요게 있는 거야.
근데 제가 궁금한 거 하나 생겼는데 혼자 사는 거랑 친구랑 같이 사는 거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.
응.
제일 어려운 것이 그 잘 때 소리가 많이 나올 때 쉽지 않아요. 그 친구는 밤에 공부하다 아니면 친구랑 연락하며 네, 전화.
아, 통화하거나 뭐 카톡 소리나 뭐 게임 소리가 날 수도
게임하면은 게임 소리,
게임 소리, 네.
있고. 지금 일리아스는 박사 이거 하고 있어가지고 자면서도 공부 생각 막 이런 거 하고 있는데.
그리고 어, 설거지 보통 안 해요.
아, 설거지 안 해?
네.
그 친구 왜 그래?
청소가 힘들다.
아, 네.
아니, 이거 좀 나눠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너무 너무 단점만 얘기했는데?
해야 되죠.
네.
나쁜 점이 너무 많아요.
<laughs> 어, 추천해요? 안 추천해요?
안 좋아요. 네, 왜냐, 네, I'm quiet person, so.
<laughs> 아, 돈 있으면 혼자 살아라. 내가 봤을 때 알리아스가 원하는 건 쓰리룸에 화장실 두 개 있고 자, 자고 싶은 거야. 그리고 화장실 여기 쓸까 저기 쓸까 고민하다가 아, 여기 써야겠다라고 들어가고 싶은 거야.
예.
어, 다이애나처럼 좀 일하기 시작하면은 부동산 빡 가가지고 아, 다 필요 없고 쓰리룸에 방 두 개입니다.
아, 아, 화장실 한, 한 개만.
아, 한 개만 있어도 돼?
네, 괜찮아.
어, 왜 두 개씩이나 가지려고 하는 거야? <laughs>
아,
그냥 두 개 있으니까 <laughs> 쓰는데 근데 하나 쓰고 하나는 그냥 물건 놓는 거예요.
아,
아,
네.
아, 거의 그렇게 되죠.
<laughs> 네.
<laughs>
창고가 좀 혼자 있으면 심심하지 않아요? 외롭다 느껴지는 그런 점들이 없어요?
없어요. 너무 행복해요.
네, 혼자는 최고.
<laughs>
그렇지. 혼자 나왔을 때 뭐 아무 눈치 볼 게 없잖아.
그쵸. 먹고 싶은 것도 먹고 뭐 요리하고 싶을 때 그냥 마음대로 요리하고 <laughs> 좋아요.
어, 네.
나이가 어떻게 돼요?
아, 스물일곱 살에.
서른두 살이요.
결혼해서 만약에 한국에 산다면은 좀 서울에 어떤 집에서 살고 싶다라는 어떤 로망 같은 건 있어요?
음. 아니요, 지금은 완벽해요. <laughs> 지금, 지금 너무 좋아요.
아, 지금 강서구!
네.
Three room.
이대로.
어, 강서구 그대로 나는 여기에 그냥 결혼을 하면은 난 여기서 살고 싶다 할 정도로 너무 만족한 집에서
네.
어, 네.
살고 있다.
네.
아, 잘 알겠습니다.
굳이 부동산 친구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. 그냥 그냥 한국인 친구 만나고 그
어.
어,
사람들한테도 많이 물어보고 뭐 이 집 괜찮을까 뭐 그런 거 물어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자, 어, 사실 한국인들은 부동산을 혼자 보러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래서 항상
어,
친구랑 같이.
친구랑 같이 가. 내가 혹시나 이 부동산한테 사기를 당하진 않을까. 너가 옆에서 잘 봐줘.
네.
객관적으로 봐줘. 내가 지금 홀라당 넘어가지 않게 너가 좀 옆에서 지켜줘. 약간 이런 느낌으로. 저는 개인적으로 저도 이제 원룸을 구하러 엄청 많이 돌아다녀봤어요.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환기입니다. Circulation.
오.
아.
바람이 막 잘 통하는지, 음식을 먹었다. 그 음식 냄새가 잘 빠질 수 있는 바람이 잘 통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.
네.
예, 그래야 이제 집에서 나쁜 냄새가 안 나고 곰팡이도 안 슬고 햇빛, 환기, 그리고 물 잘 나오고 난방.
아, 곰팡이 얘기했으니까 좀, 좀 트라우마 있어요.
어, 이거 갑자기 곰팡이 트라우마.
<laughs> 오.
곰팡이 드라마.
반지하였어요. 근데 그냥 한쪽은 되게 햇빛 잘 들어오고 한쪽은 그냥 뭐
어,
어,
반지하지만 어 여기 괜찮다고 생각했어요. 갔는데 한 달 안으로 현장에서 곰팡이 조금 있었어요.
어, 천장에.
근데 매일매일 보고 커지고 있나?
아.
이렇게 생각했는데 매일매일 보고 있으니까 잘 몰랐어요.
응.
사진 찍었어요. 그 다음 십 일 후에 사진 찍어서 아니 정확하게 <laughs> 커졌어요. 이게. 그래서 어, 나갔어요. 한 달 후에.
아, 만약에 이제 경제적 상황이 반지하에 살아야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창문을 무조건 열어놔야 돼. 근데 반지하라서 또 창문을 열어놓기가 두렵긴 하잖아요.
음,
네, 그래서 어, 여자분들에게는 조금 비추천. 남자들은 그냥 뭐 털털하게 그냥
네.
어디든 살 수.
예, 산, 아, 어디든 살 수 있다면은 뭐 그냥 사는 거고. 예. 자, 그러면 이제 어느덧 이야기는 다 나눈 것 같고 우리 뉴비들에게 부동산 구할 때 어드바이스들 마지막으로 한마디씩만.
한국인 친구 많이 사귀고 그 다음에 많이 물어봐요. 친구들한테 다양한 뭐 의견도 듣고 그리고 좋은 부동산 만나면 좋겠어요.
처음 한국에 왔을 때 기숙사 가고 한국어 잘 배우고 그 다음에 부동산 가야 돼.
한국말 잘 모를 때는 어디를 찾아라?
네네. 그 글로벌 서울 서울 글로벌 센터.
아하, 거길 찾으면 되는군요.
예.
내가 잘 모르겠다. 아, 서울글로벌센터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러분들이 서울로 와서 행복한 집을 찾기를 바라면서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해 준 우리 아리아스와 다이애나 어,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다음 시간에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Seoul Insiders!
바이바이.
바이.